소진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여 표로 나타내었습니다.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이 여름을 좋아하는 학생보다 두 명 더 많을 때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은 몇 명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자, 봄은 네 명, 가을은 일곱 명 이렇게만 나와 있죠. 합계는 스물일곱 명입니다. 이게 되게 중요하겠네요. 그러면 일단 여름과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 수는 각각 몰라도 합은 할 수 있잖아요. 합계로. 합계에서 봄, 가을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빼줍니다. 사를 빼면 이십삼, 여기서 칠을 빼면 십육. 아, 그래서 열여섯 명이구나. 자, 이제 조건에서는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이 여름을 좋아하는 학생보다 두 명 더 많대요. 그럼 기호를 사용해서 식을 세우고 싶은데 이때 더 적은 수, 여름을 좋아하는 학생을 별 명이라고 하면 겨울을 좋아하는 학생은 두 명 더 많으니까 별에다가 이를 더하면 되겠죠. 여기 별 더하기 이. 그러면 자, 별과 별 더하기 이가 십육이다 라는 식 나오겠네요. 별 더하기 별 더하기 이가 십육이구나. 그럼 별 더하기 별은 십육에서 이를 뺀 십사. 같은 수를 두 번 더해서 십사가 나왔다. 별은 칠이 되겠죠. 아하, 따라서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가 일곱 명, 이보다 두 명 많은 겨울을 좋아하는 친구는 아홉 명. 즉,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 칠에다 이를 더해서 아홉 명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.